끔찍했던 오송 지하차도 참사와 최근 발생한 갈현터널 추돌 사고로 이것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는데요.
최근 기상이변으로 더욱 중요해진 이것, Story Talk To Tem 2화에서 다뤄봅니다.
쓰기만 해도 운전 경험치가 높아지는
스토리 턱 투 템입니다.
최근 기상이변으로 봄과 가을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데요. 여름과 겨울만 존재하게 된다고 하죠.
이렇게 여름과 겨울이 더 뚜렷해질수록 주의해야 하는 게 있죠.
네, 맞습니다. 바로 차량 안전사고인데요. 고온일수록 혹은 저온일수록 노면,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배터리 등등 모든 영역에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차량 점검은 물론이고요. 사고에 더욱더 유의를 해야 되는데요.
조심하더라도 예기치 않게 발생할 수 있는 게 사고잖아요. 사고가 발생할 경우 대표적으로 두 가지 이슈가 생기다 보니 최근 여름의 시작을 앞두고 이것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관련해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보고 오시죠.
지하차도에서 나오는데 물살이 있으니까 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이제. 트럭하고 벽하고 끼어가지고 못 나오는 거야.
네, 지금 봐도 굉장히 안타까운 사고였죠. 해당 사고로 14명이 숨지고 자력으로 피신한 9명은 구조가 됐죠. 무엇보다 더 안타까운 상황은 이러한 비상재난 상황이 생겼을 때 그 어디에도 안전장치가 없었다는 점입니다.
특히 탑승객이 가장 많았던 버스에도 안전벨트를 끊어낼 수 있는 칼이나 창문을 깨고 탈출할 수 있는 비상망치가 비치되어 있지 않아서 자력으로 벨트를 끊어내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는데요. 내부에 물이 차면 압력으로 인해 문을 개방하기가 매우 어려운 만큼 차량용 비상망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맞습니다. 다음은 가장 최근에 발생한 갈현터널 추돌 차량 화재 사고입니다.
저 안에 사람 계신 것 같은데
연기 때문에 앞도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지금 불을 끄고 계신 건가요?
소화기가 있었으면 좀 더 잘 끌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소화기가 없으셨나 봐요. 그래서 불을 끄기 위해서 물을 뿌리셨는데 화재는 진화되지 못했고 결국 승용차에서 미처 빠져나오지 못한 운전자가 숨지는 인명사고로 이어졌습니다.
영상으로 보기만 해도 이렇게 두렵고 무서운데 진짜 당사자로 사고를 당하신 분들은 얼마나 두려우셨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네, 이렇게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는 사실 내가 사고를 당할 거라는 생각을 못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차량의 안전사고는 여름, 겨울철에 더 집중되는 데 반해서 차량용 비상망치 같은 안전장치는 법적으로 의무도 아니거든요.
그렇죠. 작년 12월부터 5인승 이상 차량에는 소화기가 의무 설치화가 됐는데 아직도 구비하지 못하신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네.
차님, 혹시 차량 전복 사고가 나면 탈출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왜 그런지 이유를 아시나요?
일단 사고가 나면 당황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침착한 상태에서 대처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요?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차량이 전복되면 중력에 의해서 몸이 좌석에서 떠오르거나 눌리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 안전벨트가 몸을 조이는 형태로 작동을 해요. 특히 대부분의 차량에 장착되어 있는 3점식 안전벨트는 충돌 시 강하게 당겨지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몸이 고정된 상태에서는 버튼을 눌러도 쉽게 풀지 못하는 거죠. 또한 대부분의 차량에는 긴급 상황에서 안전벨트가 자동으로 고정되는 리트랙터 고정장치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벨트가 완전히 잠겨서 움직이지 않도록 설계되어 스스로 풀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네.
그렇다고 손으로 풀기도 어려운 게 안전벨트는 고강도 폴리에스터 원사를 엮어 만들고 겉면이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사람의 힘으로 끊어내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사람이 공황 상태에 빠진다고 하잖아요. 몸이 뒤집혀서 정신도 못 차리는 상황인데 탈출하려고 해도 탈출할 수가 없는 공포. 아, 진짜 너무 무섭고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아요.
근데 이 작은 차량용 비상망치 하나면 정말 쉽게 끊어내고 탈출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작은데 이걸로 창문을 깨고 벨트를 끊을 수가 있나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게 일반 망치처럼 두드려서 깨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홈으로 누르시면 쉽게 유리를 깰 수 있습니다.
네. 오, 이 작은 홈으로 깰 수 있다고요?
이건 이따 저랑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요.
차에 구비해두려면 사이즈가 너무 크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사이즈에 너무 작지도 않아서 찾기가 쉬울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차에다가 어디다 달아요?
차량 문 안쪽에 차량용 비상망치를 장착할 수 있도록 소형 클릭 어댑터가 구비되어 있어서 손이 닿는 거리 안쪽에 달아놓으시면 됩니다.
와, 진짜 간단한데요? 이걸로 실험하는 것도 빨리 해보고 싶어요. 네, 앞에서 사고 발생 후 혹은 여름철을 앞두고 이것이 급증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것의 정체는 바로 차량용 안전용품이었습니다. 여름철이 되면 평소보다 평균 6% 이상 사고 발생률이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고온에 따른 차량용품의 열화와 과부하가 있고요. 둘째는 공기압 변화에 따른 타이어 폭발 위험이 있습니다. 셋째, 이외에도 장마나 침수 같은 기후성 재난의 위험이 있고 브레이크 패드와 디스크 과열로 인한 브레이크 페이드 현상이 발생하며 평소보다 위험이 급증합니다.
특히나 최근 기상환경 변화로 국지성 폭우나 도로 침수 사고가 증가하고 있고 이상 고온 현상이 더 길어지고 빈번해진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차량이 부딪히거나 고온 등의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 가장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는 사고 중 하나가 바로 화재인데요. 차량 화재가 사회적 이슈로 부각되면서 작년 12월부터 5인승 이상 차량에는 차량용 소화기가 의무 설치로 바뀌었죠. 차에 가지고 계시죠?
당연하죠. 소화기 설치는 기본입니다. 그럼 저도 질문 하나 드릴게요. 차님은 소화기를 어디에 보관하고 계세요?
저는 트렁크죠?
저는 개인적으로 운전자와 그나마 가장 가까운 곳에 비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좋긴 한데 마땅히 둘 곳이 없잖아요. 세워두기도 애매하고.
현대모비스 차량용 소화기는 뒤에 고정핀이 있기 때문에 바닥 매트에 고정하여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컬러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까만 블랙이면 모던한 느낌도 들어서 저는 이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까 터널 사고 기억하시죠?
네.
소화기만 있었더라도 인명사고를 예방할 수 있었을지 모릅니다. 때문에 여러분들도 나를 위해 혹은 타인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구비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 제품의 경우에는 고압분사, 직분사 모두 가능하고요. 소방청에서 2000rpm 진동 테스트를 통과한 KFI 인증 제품이므로 믿고 쓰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내용을 준비하면서 차량용 비상망치가 의무화가 아니라는 게 좀 놀랐거든요.
현재는 일반 승용차에까지 의무화는 아니지만 국토부와 소방청, 교통안전공단 등을 중심으로 의무화 추진이 검토 중이고요. 노선버스나 관광버스, 고속버스 등에는 이미 비상망치 설치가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해외도 마찬가지예요?
해외도 사실 비슷하기는 합니다. 유럽연합을 비롯해 미국이나 영국, 일본도 소화기나 비상망치가 일반 승용차에서까지 의무는 아니지만 상업용 차량에는 의무화하거나 강력히 권장하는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고에 대한 경각심을 평소에도 가지고 있어야 하고 사용법도 미리미리 숙지해 두어야 비상 상황 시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 실험하러 폐차장으로 이동해 볼까요?
네, 저도 빨리 해보고 싶은데요.
가시죠. 네, 또 저희가 안전을 위해서 시연을 해볼 수 있는 공간으로 왔는데요.
와, 저 폐차장에 처음 왔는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저기 차 보시면 막 위에 탑처럼 쌓여 있잖아요.
네. 그니까요. 그 차 중에 하나를 지금 섭외를 한 거죠.
여기서 창문도 직접 한번 깨보고 안전벨트도 잘라볼 겁니다. 바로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이제 제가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운전석에 앉아봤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안전벨트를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 오! 이 벨트가 엄청 질기잖아요. 근데 이렇게 살짝만 힘을 줘도 이런 소리가 들리면서 엄청 잘 잘리는 것처럼 묘한 쾌감이 들기도 합니다. 진짜 이런 거는 차에 하나씩 꼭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걸로 창문까지 깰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건 윤님께서 한번 해보실래요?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깨볼게요.
네.
네, 지금 여기 차량용 비상망치로 유리창을 깨고 탈출하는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안전을 위해서 모든 보호장구를 착용을 하였습니다. 그럼 진짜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유리에 맞대고 이 망치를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laughs> 와, 생각보다 너무 잘 깨져서 놀랐어요.
네, 차량용 비상망치를 직접 써보니까 한 번에 깨지더라고요.
네. 아, 저 너무 놀랐잖아요. 그래서 소리를 저도 모르게 질렀어요.
진짜 차 안에 하나 있으면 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저도 그렇게 금방 창문이 깨지는 거 보니까 하나쯤 꼭 가지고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이 차는 뭔가요?
이건 이제 제가 타고 다니는 차인데요.
네.
이 차에 오늘 직접 비상망치랑 소화기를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오, 그럼 바로 한번 해볼까요?
네, 가보시죠. 네, 이 소화기 설치하는 게 설치라고 해서 좀 어려울 것 같지만 실제로 설치가 굉장히 간단한데요.
네.
여기 있는 이 클립을 매트에 끼기만 하면 됩니다.
오.
제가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네.
두 개의 클립을 그냥 매트에 이렇게 끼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간편하게 설치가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간편한 걸 모르고 왜 설치를 안 하고 다녔을까요?
저 화재 사고에 이게 있고 없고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그러면 차량용 안전망치도 어떻게 설치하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일단 운전석으로 가야 돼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네.
네.
이 차량용 안전 비상망치 설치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네.
제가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이렇게 망치가 바깥쪽으로 여기 둔 다음에 네, 이렇게 이걸 돌려서 조여주면,
아, 여기다가 하는 거구나. 딱 운전자가 손으로 짚기 좋은 위치에 있네요.
맞아요. 위급 상황에 바로 이렇게 꺼낼 수 있는 위치에 둬야 진짜 창문을 깨거나 벨트를 잘라야 하는 상황에 쓸 수 있거든요.
뭔가 든든한데요?
그리고 위급 시에 이렇게 바로 손쉽게 뺄 수도 있거든요.
오, 그럼 이 차로도 한번 또 해볼까요?
네?
<laughs>
아, 그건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오늘 진짜 값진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안전장비가 차량에 꼭 있어야 되는 건 알면서도 사실 평소에 어떻게 대처하고 해야 되는지 몰랐잖아요. 이렇게 시연을 해본 것도 처음인데 오늘 써보니까 위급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하고 사용해야 되는지 확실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영상이지만 여러분들도 이걸 참고하셔서 차량 안전용품을 꼭 하나씩 구비해 두시고 안전한 운전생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안전운전 하세요.
모두 안전운전하세요.